이제 13번 예제 한번 들어가 볼게요. 12번까지 다 그리셨으면 이제 13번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원 그리기 04번 가는데요. 자, 이번에는 도형도 한번 그려보고 그리고 원도 그려가지고요. 일정 형상을 좀 한번 만들어 볼 거거든요. 이제 조합입니다. 우리 처음에 라인 선 그리고요. 사각형 그리고 그 다음에 경사선 그리고 그리고 원 그리고 이제는 섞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거부터 먼저 한번 볼게요. 자, 이거를 이제 휠 쓰고 하는 거는 이제 어느 정도 적응이 되시죠? 자, 요거 중간에 있는 휠 더블 클릭하시면 일단 확대되고 요 부분만 일단 보시고 요렇게 놓고 요거 가지고 이제 한번 그려볼게요. 자, 일단은 항상 중요한 게 뭐라고요? 얘가 각이 져 있는지 뭐 원으로 되어 있는지, 각이 져 있다면 각져 있는 부분을 먼저 잡는 거고요. 원이라면 원의 중심을 잡아주시면 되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요 도형을 보니까 이 도형은 요 꼭지점에 지금 원이 되어 있고요. 안에는 일단 기본적으로 뭘로 되어 있습니까? 사각으로 되어 있다는 거 아시겠죠? 자, 그래서 지금 요렇게 사각으로 되어 있고, 요 끝에 뭐가 되어 있어요? 원이 들어가 있죠. 그리고 요 안쪽으로는 뭡니까? 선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선생님 치수값이 안 보입니다. 치수값이 안 보인다는 얘기는 대칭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지금 요 전체 거리가 지금 얼마입니까? 60이거든요. 이 거리가 60이라고 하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는 얼마가 되고요? 30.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는 30. 자, 여기도 마찬가지겠죠? 요 전체 거리 60이니까 요 거리 30, 그리고 요 거리 30 이렇게 되겠죠. 실무에서는요, 치수값이 안 보이는데 원청이 있다거나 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내가 어딘가에 물건을 납품해야 되는데 도면을 받았어. 도면을 받아 물건을 만들어야 되는데 이때는 치수값이 안 보이는 거는 임의로 하지 마시고요. 전화해서 물어보셔야 돼요. 물어보시고 그 다음에 언제 전화 통화하고 그리고 어떻게 우리가 컨펌을 받았다라는 걸 기록해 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 말이죠. 그래야 나중에 할 말이 생겨요. 이 말이죠. 자, 그럼 일단은 사각형부터 먼저 그리고 시작할게요. 밑에 60에 60짜리니까 이번에 뭘로 그릴까요? L로 그릴까요? 아니면 REC로 그릴까요? L로 그릴까요? 자, 그럼 L로 바로 합시다. L 엔터 해주시고요. 어디? 왼쪽 끝점에서 클릭해서 방향 오른쪽 해가지고요. 거리가 얼마? 60 넣어주시고 엔터. 자, 그 다음 위쪽으로 방향을 딱 잡아놓고요. 거리값 얼마? 60 엔터. 마지막 왼쪽으로 와가지고요. 거리값 얼마? 60 엔터. 여기 있는 끝점 찍어주시면 클릭해 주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선 나와 있으면 그냥 엔터 치시면 명령이 끝나겠죠. 그죠? 자, 여기 끝에 뭡니까? 파이가 얼마인 12짜리인 원이 나와 있죠. 본래는 요런 치수값들 앞에는 뭐가 붙어야 되냐면 4-라고 수량을 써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 말이죠. 수량 써야 됩니다. 자, 그래서 4- 몇 개가 있다? 4개가 있다. 앞에는 수량, 뒤에는 치수값. 그게 어디 있어요? 여기, 여기, 여기를 중심으로 하는 원들이 되겠죠. 자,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할 거냐면요. 원을 하나 그리고요. 오늘 드디어 카피, 복사할게요.
자, COPY 복사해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C 엔터 해주시고요. 어디를? 자, C 엔터 원에 대한 중심점 지정하라고 되어 있는데 어디에다가? 여기에 있는 끝점에다가 클릭해 주시고 움직이면 나오겠죠. 자, <coughs> 치수값 앞에 뭐 붙었습니까? 파이 붙어있죠? 파이 붙어있으면 지름이겠죠. 그죠? 그러면 뭘로? 밑에 기본 옵션이 반지름이거든요. 나 지름 넣을 때는 뭘로? D 엔터 해주시고 거리값 얼마? 12 넣어주시고 다 했으면 엔터 하면 원이 그려지면서 이렇게 완성이 됐어요. 이 말이었죠. 자, 그럼 요거랑 똑같은 게 몇 군데 있어요? 하나, 둘, 셋, 네 군데. 세 개를 더 만들어야 되겠죠. 그죠? 그러면 자, 여기에다가 내가 뭐를 원을 복사해 넣을 건데 이거를 복사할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CO 복사는 카피, CO만 쳐도 됩니다. 카피고요. CO 엔터 해주시고요. 뭐를 여기다 갖다 놓고 싶은 게 누군데? 이 원을 갖다 놓고 싶잖아요. 그죠? 그러면 복사할 때 누구를 복사할 객체를 먼저 선택해 주시고요. 엔터. 객체 선택이 다 끝났다 그러면 어디에다 붙일 거예요? 여기에 있는 끝점에다가 갖다 놓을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가지고 오고자 하는 거 거기에서 똑같은 점을 찍어요. 여기를. 그래서 여기를 찍고 여기를 찍고 그리고 어디에다가 여기에다가 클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클릭입니다. 클릭. 자, 됐죠? 자, 복사 CO 엔터 해주시고요. 자, 복사하고자 싶은 객체를 먼저 클릭해 주시고 객체 선택 다 끝났으면 엔터. 자, 그럼 어디요? 여기 가시면 안 돼요. 여기 나중에 붙여 놓을 것이고요. 어디에다가? 여기에 있는 끝점을 클릭해서 어디로? 요렇게 여기 있는 끝점 하나, 여기도 끝점 하나, 여기도 끝점 하나 해주시고 다 했으면 엔터. 자, 되겠죠? 복사 되게 간단하죠? 그래서 가지고 가고자 하는 거 똑같이 복사하고자 하는 객체를 먼저 선택하고 갖다 놓고자 하는 위치 있죠? 그걸 확인해 주시고 가지고 가고 싶은 객체에서 동일한 기준점 잡아 가지고요. 그리고 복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간단하죠? 자, 그럼 이제 요거 이제 그려줄게요. 자, 얘네들 이 원은요, 이 선과 이 선이 교차하는 곳일 것 같거든요. 자, 그래서 L 엔터 해주시고 어디를 여기 딱 갖다 대면 중간점 나오시죠? 클릭, 여기 있는 중간점 클릭. 자, 이 상태에서 또 이렇게 가지고 또 클릭하지 마시고요. 엔터 한번 치면 뭡니까? 명령 끝나죠? 한 번 더 엔터 치면 앞에 실행했던 명령이 다시 살아나죠. 자, 그러면 어디에다가 여기에는 첫 번째 점 클릭해 주시고 여기에는 중간점 또 클릭해 주시고 다 했으면 엔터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원그리기 다 지름값이네. 그죠? C 엔터 해주시고 어디에다가 여기에 있는 중간점, 교차점 어디를 가도 상관없겠죠. 왜냐하면 길이값이 똑같기 때문에 교차점과 중간점이 지금 일치합니다. 자, 클릭해 주시고요. 자, 작은 거부터 그릴게요. 자, 파이가 10이거든요. 그러면 D 엔터 얼마로 10 넣어 주시고 엔터. 자, 되겠죠? 다시 한 번 더 엔터 명령어 살려주시고 다시 여기 중간점 클릭해 주시고 D 엔터 지름값 20 넣어주시고 다 했으면 엔터.
자, 한 번 더 엔터 명령어 살려주시고 여기 중간점이나 중간점 그리고 중심점 그리고 교차점 상관없습니다. 클릭 그리고 D 엔터 얼마 30 넣어주시고 엔터 해주시면 이렇게 되면 명령이 끝나죠. 되겠습니까? 자, 그러면 여기 안쪽에 뭐가 없습니까? 지금 선이 없죠? 안쪽에 지금 선이 없습니다. 선이 없는 거 그거 자를 건데요. 이때는 tr 엔터 해주시고요. 객체를 누구만 기준 잡으면 되겠어요? 얘만 기준 잡으면 되겠죠? 자, 다시. 자, 우리가 뭐 할 거라고요? tr 엔터 해가지고 trim으로 잘라낼 건데요. 이 원 안쪽으로 지금 없거든요. 그래서 이 원 안쪽 얘를 뭐 한다고요? 기준 1번 클릭해 주시고요. 엔터. 그 다음 요 안쪽이랑 요 안쪽 선 잡아주시면 되겠죠. 요때는 tr 엔터 엔터 하게 되면 엄청나게 뭐합니까? 복잡해집니다. 저기 tr 엔터 해주시고 자르고자 자, 자르고자 하는 기준, 이 말이죠. 기준선을 먼저 클릭해 주시고 다 했으면 엔터. 안쪽에 있는 요 선들을 클릭해 주시고 다 했으면 엔터. 자, 이렇게 해주시면 이제 이렇게 도형이 되겠죠. 되겠습니까? 간단합니다. 그죠? 그리고 전부 다 뭘로? 드래그. 이렇게 오른쪽 밑에서 클릭해서 왼쪽으로 해주시고요. 요거는 뭘로 해주면 된다? 예, 외형선. 4번 외형선을 할까요? ESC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모양 똑같이 만들어졌죠? 자, 그럼 다시 이제 이쪽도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자, 여기도 보니까 지금 거리값이 어떻게 돼요? 전체가 요 거리가 얼마고요? 28 나오고요. 28이고요. 자, 그 요 전체 거리가 얼마 됩니까? 38이죠. 얘네들도 이제 출발할 것 같으면, 저 같으면은 이제 뭐에서부터 시작할까요? 자, 사각형을 이렇게 그려놓고요. 맞죠? 사각형 얼마에? 38에 28짜리인 사각형 하나 그려놓고 출발하면 되겠죠. 자, 이번에는 아까 전에 라인으로 직사각형 그렸으니까 이번에는 뭘로? REC로 한번 그려볼게요. 자, 우리가 기초 수업하고 기초부터 해가지고 쭉 오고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조금 빨라지고 있죠. 왜냐하면 처음 설명할 때랑 똑같은 중복성이 많아서 조금 빨라지고 있으니까 혹시라도 너무 빠르거나 하면 얘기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번엔 REC, REC 뭡니까? 직사각형 그릴 명령어 REC 엔터 해주시고요. 어디를? 왼쪽 밑에 있는 끝점이다 생각하시고 클릭해서 이렇게 이동하시면 되겠죠. 요때 뭐 한다고요? Shift 누른 상태에서 뭘로? 골뱅이. 이 골뱅이가 뭡니까? 앞에 점을 기준으로 해서 거리가 얼마? 38, 그리고 높이 얼마? 28 넣어주시고 다 했으면 엔터. 그러면 이제 직사각형이 그려지면서 마무리가 되겠죠. 자, 정리할게요. 자, REC 뭡니까? 직사각형 그리는 명령어 REC 엔터 하고요. 시작점을 여기 찍었습니다. 이 말했죠. 요거는 제가 가상으로 나중에 이제 잘라질 건데 어쨌든 요 끝점을 먼저 기준 잡고요. Shift 골뱅이, 골뱅이가 뭐라고요? 앞에 점을 기준으로 해서 거리값 얼마? 38에 그리고 높이값 얼마로 28로 이렇게 줬습니다. 이 말했죠. 그죠? 알아두시고. 자, 그러면 이제 이 원을 그려야 어떻게 뭐가 정리가 될 것 같아요. 자, 원 나오면 일단 제일 먼저 뭐부터 쫓아가라? 중심점이 어딘지부터 쫓아가야 되겠죠. 자, 요 떨어지는 거리 얼마? 28. 요 떨어지는 거리는 20 이렇게 되는 거 보이시죠? 자, O 엔터. 거리값 얼마 해주시고요. 28 해주시고 엔터. 어느 선을? 이 선을 클릭해서 가야 되는데 갖다 대니까 한 덩어리 잡히죠. 왜요? REC rectangle 한 건 뭡니까? 한 덩어리로 되어 있기 때문에 깨줘야 되거든요. 이 말이었죠. 그럼 다시 명령 실행하고 있는데 ESC 취소해 주시고요. 뭘로 할까요? X 엔터. X를 먼저 쳐주고 명령 치는데 클릭하고 쳐도 됩니다. <laughs> 자, X 엔터 해주시고요. 누구를 깨고 싶은 놈 얘 클릭해 주시고 선택 다 끝났으면 엔터. 자, 요 떨어지는 거리 얼마? 28. O 엔터 28 넣어주시고 엔터. 어느 친구를? 이 친구를 클릭해서 왼쪽으로 클릭. 자, 명령은 살아있어 안 살아있어요? 명령은 살아있죠. offset은 거리값이 계속해서 유지된 상태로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또 28을 보내줄 애가 있으면 또 클릭해서 보내주면 되는데 우리는 이제 28 끝났거든요. 이제 20만 보내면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 엔터 쳐서 명령을 끝내고요. 한 번 더 엔터를 치면 어떻게 됩니까? 앞에 실행했던 명령이 살아나죠. 그래서 앞에 이제 명령 깨끗한 거 확인하시고 한 번 더 엔터 치면 뭐가 돼요? 거리값 넣으라고 나오거든요. 요때 거리값 얼마? 20 넣어주시고 엔터. 자, 그러면 어느 친구를? 이 친구를 클릭해서 오른쪽 밑으로 클릭. 다 했으면 엔터. 되겠죠? 그럼 여기다가 얼마짜리? 반지름이 10인 원을 그려줄게요. 자, C 엔터 해주시고 어디에다가 여기에 있는 교차점 오셔가지고 클릭. 반지름 얼마? R이 10입니다. R 10이니까는 자, 기본 옵션이 중심선 찍고 그 다음 반지름 값 주는 거잖아요. 그죠? 반지름 값 얼마? 10을 넣어주시고 다 했으면 엔터. 짜자잔 그려졌네요. 그죠? 자, 이래 놓고 나면 이제 뭐 하면 됩니까? 요거 20, 15에 이렇게 선이 이렇게 가는 거 보이시죠? 자, 요거 만들어 줄 건데요. 제가 늘 얘기 드리는 거지만 복잡해지면 복잡해질수록 지울 건 빨리 지워버리고요. 그 다음 나중에 다시 그리더라도 먼저 지우는 게 좋아요. 저 같은 경우는 중심선이 좀 귀찮거든요. 요걸 클릭 클릭 해가지고요. 델키를 일단 지워놓고요. 이 말했죠? 자, 그럼 여기 볼게요. 여기 떨어지는 거리 얼마입니까? 20이거든요. 자, offset. O 엔터 20 엔터 해가지고요. 요 친구 클릭해서 이렇게 짜자잔 하고 보내줄게요. 이 말했죠? 다 했으면 엔터. 자, 요 거리는 얼마입니까? 15거든요. 그래서 엔터 쳐서 명령을 살려주고 거리값 15 넣어주시고 요 친구 클릭해서 밑으로 클릭. 다 했으면 엔터. 짜자잔. 됐습니까? 자, 그러면 한번 지워볼 건데요. 지금 원 있죠, 원. 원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만 있으면 되냐면, 볼게요. 잠깐만 좀 옆으로 좀 옮길게요.
자, 이렇게 놓고요. 자, 원이 이렇게 보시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해서 원이 있으면 되고요. 원이 이렇게 있으면 되죠. 이렇게 있으면 되고요. 자, 그러면 누구랑? 요 선이랑 그리고 이 선이 이제 경계가 되겠죠. 이 선이랑 이 선이 경계가 되니까 우리 뭐 해준다? TR 엔터 하고요. 그 다음 기준은 누구를? 얘를 기준 1번 잡고요. 그리고 엔터. 그 다음 어디를? 요쪽 부분 있죠. 이쪽 부분을 한 번만 클릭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말 했죠? 자, 그러면 어떻게 해준다? TR 엔터 해주시고요. 누구랑 누구? 이 친구, 이 친구 두 개 선택해 주시고 선택 다 끝났으면 엔터. 그리고 이쪽 거 클릭해 주시면 되겠죠. 다 했으면 엔터. 간단합니다. 이 말 했죠? 자, 그 다음요. 요 선, 이 선하고요. 이 선하고 이 선은 다 누가 기준이 되겠습니까? 요 원이 기준이 되겠죠. 그죠? 이 원을 기준으로 이렇게 날리는 거, 이렇게 가는 게 다 사라지면 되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뭘로 TR 엔터 해주시고요. 이 친구 클릭하고 엔터. 자, 제가 자를 때 잘 모르겠으면 요게 이제 남아 있어야 되는 거니까 제일 먼저부터 이렇게 클릭 클릭 해주시고 또 이렇게 클릭 클릭 해주시면 간단하게 끝나죠. 다 했으면 엔터. 자, 그럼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것들은 그냥 간단하게 TR 엔터 해주시고요. 자, 여기서 한 번 더 선택하게 되면 전체가 다 기준이 된다 그랬죠? 그래서 한 번 더 그냥 엔터를 치시면 이렇게 나와요. 그럼 이런 거는 탁탁탁 이렇게 끌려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오히려 복잡하면 복잡할수록 기준을 선택해서 자르는 거, 그게 조금 더 습관화되어 있는 게 좋습니다. 이 말 했죠? 다 했으면 엔터. 되시겠죠? 자, 그러면 이제 누구요? 여기 밑에 있는 거 이 친구 한번 그려볼게요. 자, 이 친구도 출발은 다 마찬가지예요. 요런데 끝에 보면 뭐가 돼 있어요? 이렇게 원이 나와 있거든요. 이렇게 끝을 해가지고 이렇게 원이 나와 있죠. 이 중심선을 기준해서. 자, 요런 것들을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자, 일단은 거리값 50에 높이 25인 사각형을 하나 그려놓고요. 그려놓고 나서 이제 원 그리고 자르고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말했죠? 전체 사이즈를 보는 거 요거 되게 중요합니다. 자, 그럼 한번 해볼게요. 뭘로? L로 어떻게 밑에, 자, 왼쪽 끝점이다 생각하시고 이렇게 해가지고요. 거리값 얼마? 50에 엔터. 위로는 얼마요? 25 넣어주시고 엔터. 왼쪽으로 또 얼마요? 50 넣어주고 엔터. 마지막은 여기 있는 끝점 클릭해 주시고 다 했으면 엔터. 되겠죠? 자, 요거 반지름값 얼마입니까? 10이죠? 여기 끝점에 오셔가지고 C 엔터. 여기 있는 끝점 클릭해 주시고 움직이죠? 이제 반지름값 얼마 줄까요? 10 넣어주시고 엔터. 여기 정리하고 갈까요? 자, TR 엔터 엔터 해주고요. 이렇게 딱딱딱 잘라주시면 되겠죠. 다 했으면 엔터.
자, 그 이쪽에는 R10짜리 원이 이렇게 튀어나오죠. 그죠? C 엔터 해주시고요. 어디다가 여기 있는 끝점 클릭해 주시고 반지름이 10이거든요. 그럼 얼마? 10 엔터 넣으시면 되죠. 요거랑 요 부분은 그냥 TR 엔터 엔터해서 이렇게 잘라주시면 되겠죠. 다 했으면 엔터. 자, 되겠습니까? 자, 요 원은요, 파이가 8.9인데요. 여기에서부터 거리가 얼마? 20이 떨어지고, 여기서부터는 2가 떨어지잖아요. 그죠? 그럼 O 엔터. 얼마를 22 넣어주시고, 요 친구 클릭해서 왼쪽 끝, 왼쪽에다가 빈 공간 클릭. 자, 다 해줬으면 엔터. 요 떨어지는 거리는 2잖아요. 그죠? 다시 O 엔터, 거리값 얼마? 2 넣어주시고 엔터. 요 친구 클릭해서 위쪽으로 올라가서 클릭. 다 했으면 엔터. 자, 그럼 여기다가요, 교차하는 데다가 뭘로 C 엔터 해주시고 교차점 클릭해 주시고요. 자, 지름은 뭡니까? D죠. D 엔터 해주시고 거리값 얼마? 8.9 넣어주시고 엔터. 되겠죠? 중심선은 나중에 다 그리면 되니까 클릭 클릭해서 델키를 지워버리고요. 요 부분 자를게요. TR 엔터 엔터해서 이렇게 잘라주시면 되겠죠? 다 했으면 엔터. 이렇게 되겠습니까? 자, 그 나중에 우리 지금 도형하고 익숙해지고 캐드랑 익숙해지는 단계이기 때문에 제가 어떻게 했어요? 지금 지워버리긴 했는데 나중에 중심선하고 다 남겨야 됩니다. 지금 우리 도형하고 친해지고 있는 <laughs> 중입니다. 도형 그리고 캐드랑. 그래서 이제 마우스도 이제 요 강좌가 제가 16개를 할 거거든요. 16개 할 건데 이 강좌가 끝날 때쯤에는 마우스 쓰고 하는 게 조금 익숙해 주셔야 돼요. 이 말이었죠? 자, 그러면 나머지 오른쪽 한번 해볼게요. 자, 요 친구는 또 얼마입니까? 60에 60짜리 또 사각형에서 또 출발을 하네요. 그죠? 그러면 L 엔터 해주시고 어느 거 왼쪽 끝점에다 생각하시고 요렇게 와서 60 엔터, 위쪽으로 와서 60 엔터, 왼쪽으로 와서 60 엔터, 마지막은 여기에 있는 끝점 클릭 다 있으면 엔터. 됐죠? 자, 여기 끝에 뭐를 반지름 10짜리 원 그려볼게요. 자, C 엔터 해주시고요. 어디 중심점 지정 어디 갑니까? 여기에 있는 끝점 클릭해 주시고 이렇게 움직이면 나오죠. 이때 반지름 값 얼마로 10 넣어주시고 다 했으면 엔터. <clears throat> 자, 여기 앞에 4라고 붙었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형상이 닮아 있는 것부터 추적해야 돼요. 여기 있는 이 형상이랑 이 형상 그리고 이 형상들이 다 똑같은 거잖아요. 그죠? 아, 그러면 4개가 다 R 값이 얼마다? 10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럼 일단 복사를 할게요. 자, CO 복사, CO 엔터 해주시고요. 내가 복사하고자 하는 객체를 먼저 선택해 주시고 엔터. 그 다음 어디를요? 여기에 있는 끝점 클릭해서 어디랑 어디? 여기 오른쪽 끝에 클릭, 그리고 밑에도 클릭, 여기도 클릭 해주시게 되면 똑같은 게 몇 개가 생깁니까? 4개가 생겼죠? 다 했으면 엔터. 자, CO 엔터 하고요. 다시 다시 오늘 처음이니까 복사.
자, 어떻게 한다고요? 자, CO 엔터 하고요. 복사하고 싶은 객체 얘를 먼저 1번 클릭. 얘네들을 어디에다가 여기다 복사할 거란 말이에요. 그럼 어디를 해야 된다? 자, 물체 선택 다 끝났으면 또 엔터 해주고요. 그 다음 두 번째, 내가 복사를 어디서부터 시작할 거냐? 요 점을 기준으로 해서 복사를 할 거다 해서 이 점을 클릭해서 갖다 놓고 싶은 위치에다가 이렇게 클릭을 해주니까 어떻게 됩니까? 요런 식으로 복사가 되겠죠. 이렇게 되겠습니다. 요건 아니지, 그지? 맞지? 얘를 복사하니까. <laughs> 자, 되겠습니까? 자, 그러면 이제 잘라낼게요. 자, TR 엔터 해주시고요. 한 번 더 엔터 치면 전체가 다 기준이 되잖아요. 그죠? 그럼 이런 식으로 싹 다 잘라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다 했으면 엔터. 자, 그럼 이제 중간점 한번 그려볼게요. 중심선 L 엔터 해주시고요. 어떻게? 여기 있는 중간, 여기 있는 중간 클릭해 주시고 다 했으면 엔터. 자, 한 번 더 엔터 치고요. 어디? 여기 있는 중간, 여기 있는 중간 클릭해 주시고 다 했으면 엔터. 됐습니까? 자, 그러면 여기에다가 얼마짜리 반지름, 지름이 10, 20, 30인 원을 그릴게요. 자, C 엔터 해주시고 어디? 여기 중간 교차점 다 상관없겠죠? 클릭해 주시고 D 엔터, 10 엔터. 한 번 더 엔터 쳐서 명령어 살려주시고 여기 클릭하셔가지고요. D 엔터, 20 엔터. 한 번 더 엔터 쳐서 여기 와서 클릭해 주시고 D 엔터 얼마 30 엔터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 선들 있죠? 이 선들은 요것만 남고요. 사라져야 되니까 저는 TR 엔터 하고요. 기준을 누구 잡아요? 얘 기준 잡고 엔터 하면 되겠죠. 자, 그래서 TR 엔터 해주시고 TR 엔터 해주시고 어느 거를 이 친구 클릭해 주시고 선택 다 끝났으면 엔터. 어디를 안쪽에 있는 선을 이렇게 클릭해 주시면 되겠죠. 다 했으면 엔터. 자, 요쪽과 요쪽 같은 경우에는 TR 엔터 해주시고 한 번 더 그냥 엔터 치면 되죠. 바로 보이니까 이런 식으로 클릭해 주시고 다 했으면 엔터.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뭐 외형선 보내주실 거면 그냥 싹 드래그 하셔가지고요. 여기서 뭘로 외형선 클릭해 주시거나 4번 외형선 할까요? 네, 해주시고 ESC 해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하고 예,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